북한에서 그런 일이 있는지 정말 그러니까 보통은 김일성, 김정일 얘기만 하는데 북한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어떤 감정을 가졌는지 잘 알 수 있는 영화였고 보는 내내 마음이 안타깝고 정말 슬픈 영화였습니다. 모든 남한 사람들이 보시고 다 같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는 그런 영화였습니다. 사랑의 선물 화이팅!
마음이 아린 영화였어요. 북한의 참상을 같이 보시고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슬프고 먹먹하고 인류를 사랑하는 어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면 그런 분들은 모두 다 꼭 한 번씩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정말 저런 일이 북한에서 일어날까 싶을 정도로 북한에 대해서 너무 몰랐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이 영화를 정말 많은 분들이 보셔서 북한에 대해서 좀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영화였습니다.